일로 와, 이 새끼야. 갱! 갱! 새끼야, 뭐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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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언랭 세 명에 아이언 삼, 삼. 공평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면. 지금 평, 공평한 건가? 어, 나중에 근데 나 쟤네도 못 죽이는데. 일단 가긴 하자. 일단 집합. 일단 미드로 집합. 애쉬 못 찍었는데요. 매 찍었어 혹시? 어우, 매 좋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처음에 렌즈를 사는 애들이 잘하는 애들. 처음에 렌즈를 사면은 확실히 잘하는 애들이긴 해. 오, 이걸 앞을 박았어? 앙?
퍼스트 블러드.
해봐 해봐 해봐. 탈진 속도 뭐야? 그나마 다이아다 이거야? 이걸 탈진을 박네? 애쉬 Q 찍었어? 아, 방금 막 Q 다라락 이거 하고 있었구나. 미드 아무나 서라. 나는 미드 설 수가 없다. 일단 챔피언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보자. 그래, 룰루 bottom으로 와. 너 이 새끼. 너 좋다. 그럼 녀석 가. 어, 씨발. 살려주세요. 아, 룰루. <laughs> 내가 근데 먼저 오긴 했다. <laughs> 아, 맞다. 시청자였지. 아, 오케이, 여기까지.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죽여놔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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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때 때 띠 띠 띠 때려봐. 때려. 어이, 잘 맞추. 왜 이렇게 잘 맞추지? 계속 하고 있어봐요. 씨에스 열심히 먹고 있을게. 음. 새끼가. <laughs> 플래시 있었어? 말을 하지. 얘도 육 렙 전까지는 그렇게 재밌지는 않아. 아, 아리 거리 조절하는 거 봐라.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 이거 꾹 누르면 원래 지나가지지 않았나?
제압되어
이렇게? 어, 그렇게 지나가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이렇게 지나가야지. <laughs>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지. 앙! 후, 살았다. 집 가도 되려나? 앞에서 견제, 앞에서 견제, 앞에서 견제! 씨발 와드네? 말을 하지. 어흥, 죽었네? 도망가, 도망가, 형, 도망가! 오, 아니, 뭐야, 플래시 좋은데?
천둥 갈까? 아니다, 이거는 리치베인을 가야 돼. bottom 모이기요? bottom 모이기 나쁘지 않잖아. 솔랭이 아닌데 뭐. 새끼가 돌았나 이거 이씨.
우리 자주 보네?
우리 자주 보네? 아, 아 잡아줘 제발. 아 나 잠 못 잘 것 같아. 아 씨발 저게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것도 안 들어와 심지어? 새끼가 돌았나 이씨. 앙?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육 렙 좀 찍자. 알이 좀 띠껍긴 하네 근데. 알이 좀 많이 띠껍네요. 근데 룰루도 걔 생각보다 많이 띠껍긴 하네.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근데 상대 다이아예요. 부러진 손가락질 좀 천천히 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캐리해드릴게. 아리를 죽여야 되네. 어 뭐야, 문도가 왔는데? 예? 앙? 어우 미안해. 문도형 top에서 할 거 없어서 왔나 본데? 아니 아리가 골드 치고 좀 해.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니 미니언 타고 못 가졌네? 아 미니언 지워져가지고. 오 매혹풀 좋은데요? 아 근데 이거 나 약간 재미없을 각이긴 하다. 이거 느낌 살짝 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만 싸한 거 아니지 이거? 하지마. 안전하게 탔잖아 이 정도면은. 미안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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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였네? 별로 와 이 새끼. 못생. 어 아이디가 시원한 녀석이었구나. 킬 주실 분. 오 거대하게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봐 빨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지금부터 시작이긴 해. 아, 템 좀 사올게. 와, 개답답해. 일단 마지막 나미? 나미 한번 잡고 가긴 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으러 갈게요. 왔어 왔어 왔어. 호응하면 돼 호응하면 돼요.
적 더블 킬.
어 죽었어? 어 근데 이게 가면은 괜찮나? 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도 안 가면 안 괜찮았을 것 같기는 해. 깡!
살려주실 분. 아, 애쉬궁. 아, 캐리아 형. 아니, 애쉬궁을. 아, 씨발, 탈진 때문에 그냥 박지, 박았으면 안 됐네. 됐다, 이거. 노잼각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르프는 역시 공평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티어 같은 게 필요가 없잖아. 어? 서로가 서로한테 죽을 수 있는. 평, 평, 평. 저렇게 킬청으로 할 게 아니라 그냥 미드에서 그냥 이거나 처먹을 걸 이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새끼. 맛있는 거. 미 떨어졌어요? 템이에요? 템 에이피템. 가던지. 아, 씨발 안되겠다. 못 오네. 됐네 씨발. 무빙 무빙 무빙하게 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빙하게 해줘. 무빙하게 해줘 형. 아우, 몸으로 맞아주면서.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새끼가 돌았지 이거? 야, 아리 존나 도망 잘 가네. 씨발 미 게임 어떻게 해 이거. 근데 게임 왜 이렇게. 오, 잠깐, 이 새끼가 돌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만 하는 녀석이어서 감이 안 오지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되었습니다.
와, 씨발 너무 세다. 아니 남이 한 번만 좀 잡게 해줘봐. 아니 씨발 저, 저 보사 좀 터트리게 해줘봐. 남이 죽여야 돼 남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네. 남이 절대 못 죽이네 이거. 잊지 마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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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끄! 아 지랄하지 마.
마무리.
상대 잘하냐 근데 왜 이렇게? 상대 일단 아리, 아지르, 나미가 좀 잘하는데? 아, 일단 아리가 제법 잘해. 일단 아리가 제법 귀찮아. 이거 좀 잘 컸어야 되는데 아니, 초반에 망해가지고 너무 쓰레기 같긴 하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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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룰루형 bottom 와야돼 이거. 특히 나미 복수해야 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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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나미 복수 가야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미 복수 가야돼 이거는. 끄! 어우 드디어 죽였네 슈발람. 와우 드디어 죽였네.
오! 어웅 새끼야, 어? 일단 제압 두 개 먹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제압 두 개 먹었어. 너 누군데? 너 문도야? 아지르야? 새끼가 돌았지. 새끼가 따라가버려 그럼 나는. 어흥 새끼야, 어? 일로 와 이 새끼가.
되었습니다.
뭔데 이거 탈진형? 뭐 타워 맞아주는 거야? 이거 죽여 그러면 이 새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요? 돈이 너무 많긴 했어요. 아이씨. 어, 아리, 아지르 제카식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이제 조금 세지긴 했는데 근데 그냥 데키 깡데키 가는 게 낫나 이거? 치감? 아니야, 원콤 내야 돼가지고 치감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원콤 빌드이긴. 근데 아리형 모렐로는 조금 아쉽긴 하죠. 여기 차라리 그 그냥 완전 극딜 빌드로 갈 거라서. 비냄새가 난다. 아니 세다 안 세다고 생각하지 마. 너 충분히 세. 오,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탈진 계열받긴 하네. 죽어 이 새끼가, 어? 죽어 이 새끼야, 어? 아, 탈진 계열받네. 아, 탈진 때문에 원콤이 안 나. 이거 가면 날려나 이거? 대벌레 듀오요? 할 수 있는 아이디가 없어요. 사실 저는 만들려면 만들긴 하는데 경호가 그 정도의 노력은 안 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면 배그하고 있잖아 지금. 이것 좀 밀고 갈게요 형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석, 석, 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옆에 약간 이렇게 미니언, 개피 미니언 냅두면서 이렇게 쳤어야 되는구나. 아미 형이야? 어차피 원콤 못 내니까. 음. 에이, 설마 여기 오겠어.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아, 대벌레 영상이요? 근데 이제 솔랭에서 만나, 제가 그래서 저격하려고 아이디 만들고 있긴 하니깐요. 네. 기다려주세요. 새끼가 원콤이잖아 이 새끼야. 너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이 새끼야. 너도 내 밥이 되어라. 탈진 없으면 원콤이라니까 이제. 새끼가 돌았지 이 새끼가. 어? 새끼가 주 안 어디서. 아니, 템이 이렇게 잘 떴는데 아까 알던 그 족밥 그 멍멍이가 아니라고. 너가 알던 그 멍, 족밥 멍멍이가 아니야 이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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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알아서 잡을 수 있겠지 저 정도는? 그치, 이제 늑대 됐다고 이제는. 지금 제압 다 먹은 아 지금 워윅인데 지금 뭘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 일로 와 이 새끼야. 갱! 갱! 새끼야 뭐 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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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이 개새끼가. 야, 너 뭐 좀 생 좀 치냐? 아! 앙! 어우 죽였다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그 다음 템 뭐가지? 음... 문도가 아 근데 마방템도 거의 안 올리고 있긴 하네. 아 그불 가야 된다. 그불 좋다. 어? 이십오 초면 그불 나오나? 나올만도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불 공어 가면 되겠다. 그불 공어 가고 뭐 신발은 신발은 뭐 굳이인 것 같고. 딱 나오네. 좋은데요? 대충 이거 해놓고. 피 냄새가 난다. 공어 가도 되긴 하는데 사실 조냐 가도 되긴 할 듯. 갈 거면은. 피 냄새가 난다. 예! 새끼가 앙? 살고 싶지. 살고 싶다고 외쳐. 살고 싶다고 외쳐. 살고 싶다고 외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앙? <laughs> 죽어 이 자식아 그냥. 새끼 뭐 돌았지 뭐 니 뭐 되나 이러. 새끼가 어쩔 건데 이거 허리 안 접혀 나는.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워익이. 근데 이거 포식자까지 있으면 더 맛있는데. 냄새가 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딨냐 얘네? 아 문도는 조금 맛이 없긴 한데. 음, 문도는 조금 맛이 없기는 해 원래. 내셔는 어차피 다 원콤이어가지고 뭐 굳이 안 가도 되기는 해요. 어 저기 있다. 아, 우리 밥 있다. 밥. 밥 있어요. 그! 아! 좀 이따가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이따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따 보자고. 이따가.
제압되었습니다.
집 가야 돼가지고. 가우 맞서 싸울 것이다. 바로 먹고 있나 본데? 근데 우리 팀 에이디들이 힘을 내줘야지 게임은 이기긴 할 거예요. 제가 게임을 이기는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제가 딜러들 그냥 다 잘라드릴게. 근데 대신에 야, 으아우, 피냄새가 난다.
와, 존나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개세긴 한데. 아니, 애들 다 집 안 갔어 근데? 아니 근데 바론 먹고 바론 귀환 했어야지. 이 상식이 안 통하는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좆됐다. 나의 죽음에 내용엔 내가 좀 천천히 죽어야 돼. 이거 진짜 죽으면은 또 일 분 기다려야 된다.
처치했습니다.
이 대 일까지는 되긴 하는데 이거 일 대. 어, 근데 이거 왜 피 달아서 나오냐? 바로? 파란 나대요? 파라도 있었구나. 말을 하지. 뭘로? 두드려 패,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아니 형 전령, 어 좋다. 오히려 전령 친구 좋은 것 같아요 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버렸네. 야 이거 먹고 있는데? 나 이거 진짜 화나서 안 되겠다. 이거 먹고 있는 거 진짜 마... 아 먹었네 이미? 아니 아리랑 이거 남이 좀 좀 떼줘봐. 아니 둘이 존나 붙어 다녀. 둘이 약간, 아 둘이 반칙이긴 해. 일단 붙어 이거. 일단. 새끼가 어딜 갈라고 이 새끼가 뒤로 안 가지. 뭐 너 무적이야? 너 무적 아니야. 우리 에이디에이피 둘 다 있다고. 좀 저, 좀 죽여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어
그, 어 뭐야 아리가 걸렸네? 안녕하세요? 아리가 대, 대따 줬어요. 아리 덕분에 풀 하나 더 씀.
더블 킬.
들어가자. 아니 근데 이거 쟤는 좀 많이 물어야 되긴 하네 근데. 그쵸. 그냥 대충 물면 안 되네. 새끼가 야우! 궁 쓸 거예요? 그냥 바로 죽어 그냥.
저 날뛰고 있습니다.
새끼 마, 이 새끼 평, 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우자요. 풀코어다. 공속 피 없는 사람 칠 때만 빨라져. 얘도 에이디 빌드 가면 재밌나? 협공은 아예 에이디 빌드긴 하니까. 얘도 잘 커야 되긴 해. 와, 공속 삼 점 이칠. 개피 미니언을 칠 때 가장 강해지는 남자. 엉, 엉, 엉. 피 냄새가 난다. 오, 얘도 한 방이지 않을까? 얘도 한 방일 것 같은데. 피 냄새가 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원콩은 아니긴 하네. 모자 써달라고요? 아, 모자 쓸게. 다음 집 가가지고 모자 써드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우리 팀 다 죽으면 안 되기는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존나 사달라는 거잖아요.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워익님의 전체는 외투거리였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외투거리 이거 버틸 수 있나 이거? 잠깐만요. 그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게임 게임 끝나고 반칙.
남은 소환사.
아, 반칙 에반데 이거. 그래도 나 재밌게 놀긴 했다. 여기까지 할까? 캐릭터 정도만 볼까? 아, 근데 이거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거 이거 이거. 아, 근데 사람은 바꾸고 가야 되나? 아, 이게 또 오, 나 혼자만. 아니 근데 이게 조금 한 명만 데리고 해야 되나? <laughs> 이게 게임이 너무, 아니 이거 좀 게임이 재미없으셨을 것 같은데.